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오늘은요, 일월 구일이고요. 일요일이에요. 제가 어제 토요일에 이어 오늘 또 일요일에도 서귀포에 이렇게 왔답니다. 네. 지금 시간은 네 시 이 분이고요. 어, 하우스 안의 온도는 십오 점 칠 도고요. 습도는 사십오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되게 따뜻한데 지금 화요일하고 목요일하고 눈 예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또 걱정이 <laughs> 됩니다, 지금. 네. 그 지난번에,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보온재랑 이런 거 없이 그냥 신문지만 겨우겨우 하나 덮어주고 가다 보니까 그 애들이 좀 냉해 입은 애들이 이제 점점점 하나씩 하나씩 <laughs> 나타나고 있어요. 냉해 입은 애들이. 아, 그래가지고 창들도 좀 냉해를 입었더라고요. 보니까. 그 저는 지금 원래 처음 한파라서 몰랐는데 지금 보면은 이게 원종 에보니거든요. 원종 에보니 잎장도 그렇고 지금 맥시몬 잎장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여기 새벽별도 잎장이 저렇게 까맣고 물컹물컹하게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는 이제 떼줬어요. 그러니까 떼줬는데 냉해 입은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원종, 원종 에보니 잎장을 떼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일단은 안 떼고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이렇게 그 냉해 입은 창이 밑에, 밑에 잎장들이 좀 냉해를 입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냥 위에는 괜찮으니까 뭐 하엽으로, 어, 지어가지고 떨어질 수 있도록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까라솔도 이쪽으로 옮겨줬답니다. 또 냉해가 온다고 해서. 그리고 제가 동영상을 이제 영상을 시청하신 유치님 중에 그 제가 지난번에 캉캉을 사왔잖아요. 근데 그 캉캉이 추위에 약하다고 해서 이렇게, 어, 요쪽으로, 네, 이 안쪽으로 옮겨줬습니다. 이 안쪽으로 옮기고 보온재를 조금 높이를 조금 더 이만큼 높였어요. 네, 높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만반의 준비를 하긴 했습니다. 신문지 이불도 만들어 왔고요. 그 다음에 그 뽁뽁이도 제가 두 롤을 사왔어요. 두 롤을 사와가지고 이제 만약에 추위가 오면, 어, 저녁에 여섯 시에 제가 일월하고 이월은 여섯 시에 퇴근하거든요. 그래서 여섯 시 퇴근하고 나서 와서 덮어주고 밤에 가더라도, 어, 이제 조금 그 대비를 하려고 준비는 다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오늘 요즘에 제가 분갈이를 <laughs> 되게 많이 했어요. 분갈이를 이렇게 파랑새도 분갈이를 했고요. 펌킨도 했고, 얘는 이름표는 지금 없는데 이게 라울 모양은 라울 비슷한데 되게 뚱, 뚱띵이 라울이에요. 뚱띵이 라울. 그래서 어느 영상에 보니까 라울하고 미인 종류하고 교배종이 미울이라 그래가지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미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어, 흑장미도 이렇게 색감, 네, 예쁘고요. 메비나는 여지없이 예쁩니다. 네. 나나캔도 색감 되게 예쁘죠. 네. 이렇게 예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쭉 둘러보드, 둘러보다가 이제, 어, 멀로, 멀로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멀로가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 얘는 그 콜로라타인데 이렇게 밑에 보니까 어, 얘가 <laughs> 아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꽃대는 아니겠죠? 네, 꽃대는 얘처럼 이렇게 위에서 올라오면 꽃대일 텐데 저 밑에, 네, 아래쪽에 보이시죠? 네, 콜로라타가, 예, 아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거를 딱 발견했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그 부사금이래요. 부사금. 그래가지고 부사금인데 제가, 어, 세 포트 사다가 합식했답니다. 네, 합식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메비우스 금도, 어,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예쁩니다. 그리고 우암도의 화분. <laughs> 네, 제가 우암도의 화분이 갑자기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어가지고, 어, 있고요. 아, 그리고 참 요즘, 어, 다육이들도 그렇고 전부 다 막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천대전송인데 얘도 이렇게, 네, 보랏빛으로 물들었는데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난번에 엊그제 소개시켜줬던 이거 집에 있던 기간티아, 이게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든다고 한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집에서 그 햇빛 잘 안 드는 동쪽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얘가 물이 안 드는 것 같아가지고 하우스로 옮겨왔답니다. 예쁜 보라빛깔을 좀 볼 수 있을지, 어, 기대가 됩니다. 네, 얘는요 천대전송 철화예요. 네, 얘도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드네요. 네.
그 다음에 얘는 야곱세니도 요렇게 우암도의 롱분에다가 같은 보랏빛, 네, 화분으로, 화분에다가 요렇게, 네, 심어놨습니다. 이것도 그 서귀포에서 제가 한 포트에 천 원짜리 한 포트 하는 거 세 포트 사다가 합식해 놨어요. 네. 그리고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합식해 놨고요. 얘, 어, 벤바디스. 벤바디스 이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직 뭐 어리기는 하지만 요렇게 다섯 개, 음, 합식했답니다. 그리고 얘는 이름이 없지만 아마도 뭐 도테랑 내지 <laughs> 그런 쪽 아이겠죠. 네, 예뻐서 얘 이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름표 없는데도 그냥 사왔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네, 좀 크면 이름을 알 수 있겠죠. 네. 백봉도 지금 적응한다고 계속 하엽, 하엽을 지-, 하엽을 <laughs> 하엽이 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적응이 돼야, 네, 하엽이 안 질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또 오늘 일요일 하루도, 네, 서귀포 하우스에 와가지고 일을 오늘 진짜 많이 했습니다. 이것저것 일도 많이 하고 촬영할 것도 많았고 둘러볼 일도 많고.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거의 분갈이가 필요했던 거는 다 분갈이를 했고요. 어, 이번 그 추위, 추위를 잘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도 지금 다육생활 하시는 유치님들도 이번 한파 대비 잘 하셔가지고 피해 없으시기를, 네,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지난번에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철저하게 대비를 하셔가지고, 어, 우리 아이들, 예쁜 아이들 건강하게 잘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 대비 잘 해주세요. 네, 남은 휴일 시간 잘 보내시고요. 저는, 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